어떤 내적 경험을 했을 때, 그것이 부정적인 내적 경험이든 긍정적인 내적 경험이든 어떤 내적 경험을 했을 때, 어떤 내면 경험을 마주했을 때 그것을 상황, 생각, 감정, 신체, 행동으로 분리해서 기록하는 게 좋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나는 어떤 상황에서 어떤 생각을 했고 어떻게 느꼈으며 신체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고 그 결과 나는 어떻게 행동했는지를 적어야 해요. 오늘은 생각과 거리를 두는 기본적인 기술 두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첫 번째는 괴로움을 줄이는 감정기록법, 즉 감정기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 전에 중요한 부분을 다시 한 번만 더 짚고 넘어갈게요. 제가 이런 이야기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나 자신이 전두엽 피질의 신경을 발화를 개시해서 스스로 능동적으로 생각한다고 믿고 느끼고 착각하고 있지만 사실은 환경적 자극이 나의 뇌에 자극을 가해서 만들어진 생각 중에서 내 의식에 떠오른 것들 중 일부를 내가 목격하고 있을 뿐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내 경험의 의식적인 목격자로서 내면을 바라보는 방식으로 관계를 다시 맺는 것이라고 했죠. 자, 이제 그 목표를 기억한 상태에서 감정 기록이라는 거를 해볼 거예요. 여러분 어렸을 때 일기를 많이 쓰셨죠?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좀 이상합니다. 왜 어렸을 때 사실 그렇게 일기를 쓰라고 하는 걸까요? 물론 글쓰기 연습도 하고 읽기도 하고 좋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자기의 생각을 드러내고 객관화해서 정리하는 데에는 이만한 도구가 없기 때문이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 어릴 때 초등학교 때 숙제로 그렇게 일기를 많이 시키죠. 혹시 영화 조커 보셨나요? 조커를 보면 거기 therapist가 조커를 상담할 때 이런 이야기를 해요. 제가 하라고 했던 journaling은 잘 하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조커가 저 노트를 주죠. 근데 노트의 내용을 살펴보면 온갖 반추만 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이 시점에서는 저 therapist가 좀 더 의지적인 인지행동 치료사였다면, 조커가 감정 기록을 조금 더 열심히 했다면 참사는 없었을 텐데 이런 생각을 했지만, 여튼 이 therapist가 시키는 journaling이 바로 제가 지금 설명할 감정 기록법이라는 겁니다. 대부분의 심리치료에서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기법이에요. 디스턴싱도 같은 방식을 생각기록지라는 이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감정을 기록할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여태껏 팝콘에 대해서 설명했어요. 생각은 팝콘처럼 무작위적으로 발생하니까 나는 마치 강에서 강물 위로 떠내려오는 나뭇잎을 관찰하는 것처럼 그 생각을 관찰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생각이 이렇게 가지런히, 얌전히 질서 있게 나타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보다 생각은 여러 감정, 신체 감각, 충동, 아주 많은 요소들이 뒤엉켜서 혼란스럽게 마음에 떠오릅니다. 그래서 생각을 관찰하려고 하다 보면 괴롭기도 하고 혼란스럽기도 하고 어디에 초점을 둬야 하는지 잘 모르기도 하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은 첫 번째로는 머릿속에서 일단 꺼내야 돼요.
꺼내야 합니다. 머릿속에서 아무리 곱씹고 있어도 답이 안 나와요. 괴로운 생각을 머릿속에서 탐구할수록 반추에 빠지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몇몇 연구에 따르면 반추는 사실 내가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문제 해결은 되지 않고 부정적인 감정만 곱씹으면서 자아에 대한 과도한 집중을 불러일으킬 때가 대부분이래요. 그래서 일단은 머릿속에서 꺼내야 합니다. 눈앞에 보이게 옮겨 적어야 해요. 실물로 보이게 적어야 합니다. 물리적으로 꺼내서 보는 것만 해도 아주 큰 객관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적어봐야 해요. 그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명상록이라고 하는 유명한 책이 있죠. 좋은 책인데 명상이면 명상이지 그걸 글로 쓰는 게 왜 명상이냐 싶겠지만 우리가 무언가를 기록할 때 알아차리고 정리되는 부분도 정말 많습니다. 저는 예전부터 글을 제법 썼거든요. 의과대학 다니면서 느꼈던 점들을 글로 써가지고 브런치에 올리기도 했었고, 또 그 글이 좀 관심을 받아가지고 뭐 제가 브런치에서 하는 출판 프로젝트에서 상을 받기도 했었어요. 여기 표지를 보면 제가 그린 건데 딱딱하죠? 표지만 잘 그렸으면 더 잘 될 수 있었을 텐데 어쨌든 이것 외에도 저는 글을 많이 쓰거든요. 어딘가에 공개하지 않은 글도 많고 부끄럽고 드러내고 싶지 않은 혼자만의 이야기도 많이 씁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디스턴싱에 대한 글을 써서 삼월 오일에 다산북스와 함께 나는 내 생각을 다 믿지 않기로 했다라는 제목으로 책을 출간하기도 합니다. 제가 이렇게 글을 쓰는 걸 좋아하는 이유는 그것이 남들에게 공개되면서 관심을 받는 것도 물론 좋은 일이지만 글을 쓰는 과정에서 추상적이고 불명확했던 나의 생각들이 차분히 정리되기 때문이기도 해요. 사실 디스턴싱의 개념은 처음에는 엄청 복잡했거든요. 그 많은 인지행동 치료들이 어떻게 사람의 마음을 치유하고 있는지, 공통된 원리는 뭔지, 상충되는 부분은 없는지, 그것이 조금 더 나아가서 의식에 대한 철학적인 관점과는 어떠한 연결성이 있는지, 이런 것들은 머릿속에서만 정리하기에는 너무도 복잡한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저 스스로를 위해서라도 글을 쓰기 시작했고 그 과정에서 인간 의식과 심리치료에 대한 저의 이해도 더 뚜렷해졌고요. 이처럼 무언가를, 특히 머릿속에서 복잡하게 엉켜있는 무언가를 글로 써내려가는 작업은 그 자체만으로도 제법 생각을 정리하고 객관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머릿속에서 일단은 꺼내서 써보는 게 중요해요. 두 번째는 머릿속에 있는 내용을 꺼내서 쓸 때 각각의 엉켜있는 요소들을 잘 구분해야 합니다. 어떻게 구분하냐? 어떤 내적 경험을 했을 때 그것이 부정적인 내적 경험이든 긍정적인 내적 경험이든 어떤 내적 경험을 했을 때, 어떤 내면 경험을 마주했을 때 그것을 상황, 생각, 감정, 신체, 행동으로 분리해서 기록하는 게 좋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나는 어떤 상황에서 어떤 생각을 했고 어떻게 느꼈으며 신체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고 그 결과 나는 어떻게 행동했는지를 적어야 해요. 이런 기록이 한번 있다고 생각해 볼까요? 제가 만들어낸 예시인데, 아 진짜 짜증난다. 쟤는 왜 내가 부탁하는 것마다 거절하는 것 같지? 한두 번도 아니고 내가 만만한가? 아니면 내가 지난번에 실수를 해서 그런가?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저렇게까지 거절할 일인가? 아 머리 아프다. 가슴이 답답하다. 그냥 제안하지 말까? 시위하듯이 입 다물고 있어 볼까? 자, 이 내용을 각각의 요소로 분리해서 쓰면 다음과 같습니다. 상황은 제안한 프로젝트가 동료가 거절한 상황이고, 그때 나의 생각은 동료는 내가 부탁한 것만 다 거절한다. 동료는 나를 만만하게 생각한다. 내가 지난번에 한 실수 때문에 동료가 나를 거절한다. 그때 내 감정은 분노하고 짜증나고, 그때 내 몸은 어떻게 반응했냐면 머리가 아팠고 가슴이 답답했다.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하고 싶었냐 라고 하면 더 이상 제안 자체를 하지 않고 입을 다물고 있고 싶은 충동을 느꼈다. 이렇게 분리할 수 있겠죠. 근데 이렇게 분리하는 게 왜 중요한 걸까? 이렇게 생각해보면 우선 첫 번째로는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역시나 물리적으로 거리를 두고 바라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각각의 요소를 분리하지 않은 것과 분리한 것 사이에 어떤 게 더 거리감이 잘 느껴지나요? 당연히 분리를 했을 때 각각의 요소들, 생각, 감정, 감각 이런 것들이 더 그저 하나의 심리적 사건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생각에서 보는 게 아니라 생각을 보려면 팝콘 위에 올라타서 생각을 곱씹는 게 아니라 생각 팝콘과 거리를 두고 각각의 요소들을 보기 위해서는 내적인 경험을 개별 요소들로 분리하는 게 매우 중요해요. 많은 분들이 이 중요성을 제법 간과하는데요. 생각과 감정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는 각각의 요소를 정확하게 분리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분리했을 때 어떤 트리거가 나의 반응을 만드는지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상황, 상황에 대한 데이터를 수집하다 보면 내가 특히 어떤 반응을 자주 하게 되는지 그 환경적인 조건을 알 수 있거든요. 다시 말하면 내 마음속에 어떤 생각들이 떠오르는지에 대해 영향을 미치는 환경적인 조건이 무엇인지 잘 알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누군가로부터 거절을 받을 때, 뭐 할 일이 많을 때, 아침에 늦게 일어났을 때, 또 뭐 저 같은 대표님들 같은 경우에는 투자자로부터 어떤 연락이 올 때일 수도 있고, 심지어는 정말 사소한 자극들, 비가 올 때, 날씨가 안 좋을 때, 빨래가 많이 쌓였을 때, 이런 특이적인 자극들이 나의 어떤 특정한 반응을 유발한다는 걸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어요. 이 트리거를 알 수 있으면 두 가지 측면에서 유용한데요. 첫 번째는 상황 자체를 잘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환경에 자주 놓이지 않도록 주변을 미리 통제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나의 반사적인 반응을 예상하고 더 잘 알아차릴 수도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 놓였을 때, 아, 또 비슷한 상황이네. 그때도 이런 비슷한 상황이었던 것 같은데 하고 괴로워하기 전에 일단 한 발짝 거리를 두고 알아차릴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각각의 요소들을 분리하게 되면 생각, 감정, 신체 감각을 더 잘 알아차릴 수 있기도 합니다. 두루뭉술했던 건데 각각을 써보라고 하니까 더 자세히 관찰하고 명확하게 해서 써볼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결과적으로 내가 어떻게 했다 또는 어떻게 하고 싶었다, 이 부분을 통해서 그 행동이 실제 어떤 기능을 하는지, 단기적으로는 장기적으로는 이로울지 해가 될지, 악순환을 돌지 선순환을 돌지, 내 행동의 결과들에 대한 기능 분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분석해서 그 행동이 그다지 도움되지 않는 것이라면 다르게 행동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이유들로 생각을 머릿속에서 꺼내서 그리고 내적 경험을 각각의 요소들로 분리해서 써내려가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 분리하기라고 하는 거는, 이러한 감정 기록은 어떻게 더 잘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태도 자체가 중요합니다. 태도 자체가 중요한데 내 경험의 의식적인 목격자로서 스스로를 마치 과학자가 관찰하는 것처럼 호기심을 가지고 섬세하게 관찰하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내 마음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분리해서 쓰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해요. 좋아, 관찰하면서 써보자 이렇게 하고는 형식적으로는 상황, 생각, 감정, 신체, 감각, 행동 이렇게 잘 나눠서 쓰시는데 일단은 상황만 가볍게 적어둔 이후에 하고 싶은 말을 생각 부분에 한없이 토로하고 배출하면서 곱씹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이런 모습은 거리를 두고 관찰자로서 생각을 바라보는 작업이 아니죠. 여전히 관계가 중요하다는 걸 머리로는 이해를 해도 가슴으로는 받아들이지 못하고 생각의 내용에만 집중하면서 끊임없이 생각을 곱씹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고 관찰자의 태도를 견지하는 게 일단 첫 번째예요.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 기록이라고 하는 거는 원인, 반응, 결과로 이어지는 논리적인 인과관계를 잘 고려해서 적어야 해요. 자, 이렇게 내 마음속에 생각이 떠오르는 과정을 살펴보면 분명히 환경적인 원인이 있겠죠? 분명히 환경적인 원인이 있을 거예요. 기록에서는 상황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겠죠? 그리고 그 원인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반응을 할 거예요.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감정을 느끼고 어떤 감각을 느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사실 같은 반응이긴 한데 조금 더 시간적으로 후행되는 반응도 있습니다. 행동이나 충동이겠죠. 그래서 나는 지금 이 순간에 가까운 미래에 무엇을 하고 싶냐 혹은 어떻게 했냐라는 거예요. 이렇게 원인, 반응, 결과의 논리적인 인과관계를 기록에 잘 반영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식인 거죠. 나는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느꼈고 그 결과 이렇게 했다 또는 이렇게 하고 싶었다 이렇게 적는 겁니다. 제가 가져온 예시도 그렇게 적혀 있어요. 동료가 거절한 상황에서 나는 그가 나를 만만하게 생각한다고, 그래서 분노와 짜증을 느끼고 머리가 아프고 가슴이 답답한 식으로 반응했고 그 결과 그로 인해서 나는 더 이상 제안 자체를 하고 싶지 않았다는 거죠. 이렇게 원인, 반응, 결과를 잘 고려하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세 번째, 어, 많은 분들이 또 정말 못하시는 건데 기록을 할 때에는 마음을 다스리고 거리두기를 하기 위해서 기록을 할 때에는 특정 지점에 딱 pinpoint 하는 게 중요해요. 우리가 기록을 하라고 하면 일기를 쓰는 거에 너무 익숙해져서 순간을 포착하기보다는 하루 일과를 적을 때가 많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전체 하루 중 상당히 긴 시간을 상황에 포함시키는 거예요. 점심때 친구가 나에게 뭐라고 해서 밥 먹고 와서 생각했더니 그래서 퇴근할 때 뭐라고 했다. 상황을 이렇게 적어버리는 거예요. 상황을 이렇게 적으면 당연히 생각은 그보다 훨씬 더 장황하게 적히겠죠. 그래서 이거는 외향적으로는 겉으로는 분리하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사실은 분리하기 틀 안에서 반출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고 그렇게까지 이벤트가 많았다면 각각의 특정한 상황을 명확히 초점을 맞춰서 그 순간에 대한 경험을 기록하는 게 좋아요. 앞서 썼던 기록은 다음과 같이 세 가지 상황으로 나눠서 적어볼 수 있겠죠. 분명 각각의 상황에서 느꼈던 것도 다를 거예요. 이처럼 한 시점을 pinpoint해서 기록을 하고 그 정보를 수집해 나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하고 그래서 어떻게 하고 싶었는지에 대해서 내 경험의 의식적인 목격자로서 내면을 더 잘 알아차릴 수 있는 거예요. 또 잘 못하시는 게 객관적인 상황과 주관적인 생각을 잘 구분하지 못하는 거예요. 상황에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면 이미 그때부터 나의 평가와 판단이 들어가게 됩니다. 예를 들면 제가 지금 상황에서 라이브에서 사람들이 별로 반응이 없는 것 같았음 이라고 적는다고 해볼게요. 여기에는 제 추측과 판단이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상황을 그렇게 적어버리면 이어지는 주관적인 생각에는 당연히 확증 편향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내 색안경에 맞춰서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첫 시작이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그 객관적인 상황과 주관적인 생각을 잘 구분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퀴즈를 하나 풀어볼까요? 다음 중 객관적인 상황에 해당하는 것은? 이라고 하면 일 번 민수가 나의, 나의 결정에 못마땅해 한다. 이 번 철수가 나를 싫어한다. 삼 번 사회가 갈수록 안 좋아지고 있다. 사 번 친구가 일부러 내 연락을 피하고 있다. 오 번 과장님이 잘 해봐 라고 비아냥거리면서 답변한다. 혹시 정답 아시는 분 있으실까요? 정답은 답이 없습니다. 이런 식인 거예요. 민수가 미팅을 한 번 더 하자고 제안했다 자체는 상황이 될 수 있죠. 하지만 그거를 나의 결정에 못마땅해 한다라고 적는 순간 상황이 아니라 나의 판단이 돼버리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철수가 나에게 제법 오래 연락을 하지 않았다. 이거 자체는 객관적인 사실이고 상황이잖아요. 근데 그 상황을 철수가 나를 싫어한다 이렇게 적어보는, 적는 분들이 제법 많아요. 그리고 이런 것도 내년 경제 성장률이 일 퍼센트라는 뉴스를 봤다. 이거 자체는 상황인데 그 상황을 그렇게 적는 게 아니고 사회가 갈수록 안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상황을 적는 경우도 제법 많습니다. 그리고 친구가 일부러 내 연락을 피하고 있다. 이것도 친구가 여섯 시간째 카톡을 안 읽는 중 자체는 객관적인 상황이죠. 근데 일부러 피하는 건지 뭘 하고 있는 건지 뭐 다른 이유가 있는 건지 여러 가능성이 있지만 거기서 일부러 피하고 있다라고 내가 판단을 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오 번 이 부분이 되게 미묘한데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과장님이 잘 해봐 라고 하면서 비아냥거리면서 답변했다 라고 했는데 여기서도 비아냥거리면서 답변을 했다는 게 사실인지 그거는 사실 나의 판단인 거죠. 사실은 과장님이 내 제안에 잘 해봐 라고 단답으로 이야기하면서 파일을 던졌어. 이거 자체는 비아냥거리는 것 같긴 해요. 비아냥거리는 것 같긴 한데 근데 애초에 상황 자체를 비아냥거리면서 답변함이라고 하면 무엇이 나의 판단이고 환경적 자극이 무엇이, 무엇이었는지를 우리가 검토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미님께서 좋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삼자가 보듯이 상황을 쓰는 게 아주 중요해요. 이게 어렵거든요, 여러분. 생각 기록지가 생각보다 쉬운 작업이 아니에요. 그래서 상황을 엄밀하게 객관적으로 잘 적는 게 중요하고, 거기서부터 우리가 확증 편향이 안 생기면서 거리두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객관적인 상황과 주관적인 생각을 잘 구분하자는 게 이전 얘기였고, 또 하나 잘 안 된 게 많은 분들이 신체 감각을 잘 못하시거든요. 신체 감각을 쓰라고 하면 특별한 거 없었음이라고 정말 많이 적어요. 근데 그럴 수는 없습니다. 그럴 수는 없어요. 분명히 내 신체는 어떻게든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익숙하지 않아서 잘 관찰하지 않았을 뿐이고 잘 알아차리지 못했을 뿐이지 신체는 반응을 하고 있어요. 사실 신체 감각은 엄청 다양하거든요. 내적인 감각을 느낄 수도 있겠죠. 심장이 뛰거나 호흡이 가쁘거나 두통이 있거나 이런 것들처럼요. 아니면 신체의 언어적인 표현이 있을 수도 있어요. 내 자세가 어떤지, 나의 표정은 어떤지, 어떤 습관적인 반응이 나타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잘 관찰하면서 기록을 해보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두 가지가 있거든요. 저는 지치거나 혼란스러울 때 그런 게 자세에 엄청 잘 반영이 돼요. 그래서 허리가 굽고 어깨가 안쪽으로 꼭 오므라들죠. 그때 제 몸은 제 생각을, 저의 심리를 반영하고 있는 거예요. 생각이 뚜렷하지 않을 때에는 내 몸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보는 것도 방법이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발에 힘이 정말 많이 들어가거든요. 발을 의자 뒤쪽으로 세워두고 발끝으로 땅을 디디면서 힘을 주고 있다거나 이런 순간들이 정말 많아요. 밥 먹을 때도 그러고 있고 일을 할 때도 그러고 있고 몸이 이렇게 긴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긴장을 느낀다거나 압박감을 느낀다거나 그런 것들을 나의 자세를 통해서 내가 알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관찰해보면, 자세히 관찰해보면 우리가 안 해서 그렇지 제법 정보가 많아요. 그래서 신체 감각을 무시하지 말고 잘 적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행동에는 결과적 행동을 적는 게 중요해요. 가급적이면 그 상황과 내 반응에 관계되는 행동 정보를 적는 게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디스턴싱의 행동을 기록하라고 하면 이거 진짜 많은데, 그래서 디스턴싱을 하러 왔다, 그래서 명상을 했다, 이렇게 적을 때가 많거든요. 사실은 이 행동 정보는 우리한테 별다른 정보를 주지 못해요. 그 순간과 관련된 어떤 나의 행동이라던가 충동이 아니고 그냥 지금 내가 글을 쓰고 있는 시점에 디스턴싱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게 어떤 우리한테 도움이 되는 정보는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정보보다는 이 예시에서는 동료한테 어떻게 하고 싶었다거나 어떻게 했다거나 아니면 동료가 진짜 나를 만만하게 생각하는지 보기 위해서 과거 대화를 열어봤다거나 아니면 열받아서 일을 멈추고 밖에 산책을 나가버렸다거나 동료에게 쌀쌀맞게 대했다거나 무엇이든지 간에 그 상황 맥락에 맞는 정보를 찾는 게 중요해요. 그런데 그래서 디스턴싱을 함 이렇게 적어버리면 그닥 우리가 얻을 만한 정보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나는 어떻게 했다, 혹은 나는 어떻게 하고 싶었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했다, 이렇게 하고 싶었다, 이 내용을 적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인데 간결하게 적는 게 좋습니다. 내용을 엄청 길게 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그다지 도움이 안 될 때가 많아요. 털어놓아서 속이 시원하긴 한데 감정적 배출이 이 생각 기록, 분리하기, segmentation, 많은 심리치료에서 활용하는 journaling의 주된 목적이 아니에요. 그보다는 내 경험의 의식적인 목격자 입장에서 원인, 반응, 결과 이 프레임 내에서 간결하게 작성해보는 게 우리가 나의 내면을 알아차리고 정보를 수집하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리를 잘 하게 되면 이제 여기서부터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아요. 심리 기법들이 유용한 게 정말 많거든요. 예를 들면 상황 정보를 가지고는 환경을 잘 제어해 볼 수도 있겠죠. 나는 꼭 이런 순간에만 이렇게 행동하는 것 같고 이렇게 반응하는 것 같더라 라고 하면 그런 상황을 바꿔볼 수도 있겠죠. 그런 상황을 안 만든다거나 혼자 내가 혼자 있을 때마다 뭘 폭식을 한다라고 하면 혼자 있지 않고 집 가는 길에 친구와 전화를 한다거나 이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생각, 감정, 신체 감각에 대해서도 각각을 더 잘 알아차렸으면 이 각각에 대해서 디스턴싱 작업을 개별적으로 진행할 수도 있어요. 실제 그렇게 하고요. 그리고 행동 데이터 가지고는 수반성 관리, 뭐 행동 분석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 하면서 행동을 바꿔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모두 아주 중요한 정보들이니 잘 분리해서 적는 게 좋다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제 사실 특히 심리적으로 힘들거나 우울증이 있거나 불안장애가 있거나 이런 경우에는 생각을 적으라고 하면 생각이 잘 정리가 안 돼요 하시거든요. 그래서 distancing이라던가 뭐 심리치료 이런 게 있는 거예요. distancing에서는 생각 기록에 추상적인 내용이 적히면 코치 선생님들이 끊임없이 질문을 하면서 생각을 구체화해주는 것 해주거든요. 이거는 Socratic questioning, 소크라테스 질문법이라는 건데 마치 소크라테스처럼 문답을 진행하면서 통찰을 이끌어내는 거예요. 사실 이, 이 소크라테스 똑똑하잖아요. 소크라테스가 다 알고 있거든요. 답을 다 알고 있어. 이미 걔한테 어떤 말을 해줘야 되는지도 알고 있어요. 근데 답은 말하지 않고 자꾸 질문을 하는 거예요. 이때 아주 좋은 질문을 해서 답하는 이가 답하는 과정에서 스스로 통찰을 얻고 인지행동치료에서는 아, 그러게 가만 보니까 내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네, 또는 아, 내가 좀 과하게 생각한 것 같긴 하다 라는 통찰을 스스로 얻게 만드는 거예요. 이거는 소크라테스가 와가지고 야, 너 과하게 생각했어 라고 얘기하는 거랑 차원이 다른 깨달음이거든요. 누가 아무리 나한테 와가지고 너 색안경으로 지금 세상 바라보고 있어, 그렇게 하면 안 돼, 왜곡이야 해봤자 안 바뀌어요. 절대 안 바뀝니다. 많은 인지행동치료 선생님들이 이거를 잘못 이해해서 인지왜곡을 찾아주는 데 집중만 하거든요. 거봐, 이거 잘못됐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 중요한 거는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하면서 내가 통찰을 얻는 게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스스로 분리하는 게 잘 안 된다, 그게 쉽사리 잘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는 것도 좋다. distancing도 그런 경우니 필요하다면 이용해 본다면 도움도 될 것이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요약하면 괴로움을 줄이는 감정기록법, 분리하기, segmentation이라고 하는데 그게 뭐냐면 우리가 누누이 지금까지 계속 얘기했던 내 경험의 의식적인 목격자 입장에서 내적 경험을 상황, 반응, 결과로 분리하되 특정한 시점을 잡고 딱 pinpoint해서 객관적인 상황과 주관적인 생각을 분류하고 감정 배출에만 매몰되어 반추에 빠지지 말고 간결하게 작성하며 감정과 신체 감각을 꼼꼼하게 관찰하고 결과적인 행동을 적으며 자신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경험들을 있는 그대로 관찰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괴로움을 줄이는 감정 기록법, 분리하기, 감정 일기를 어떻게 잘 쓰는지에 대한 얘기였습니다.